국산 3등급 1400m 서울의 10경주 출발했습니다. 7번 헤델모의 출발이 크게 뒤처졌고 8번 라온자이언트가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선행에 나섭니다. 1마신차 넘게 앞서 있는 8번 라온자이언트와 바깥쪽에서는 9번 로열로드가 빠르게 2위권 격차를 좁혀 나옵니다. 뒷선에 2번 플라잉 골드와 4번 교룡득수, 바깥쪽에는 11번 스마트 전사가 모습 보이고 4번 교룡득수가 격차를 바깥쪽 좁혀 나오고 이때 빈 공간을 파고드는 1번 MJ 베스트까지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 8번 라온자이언트와의 격차를 반마신차까지 좁히는 9번 로열로드와 외곽의 11번 스마트 전사입니다. 8번 라온자이언트 다시 한번 1마신차 벌려내고 9번 로열로드 김용근 기수와 함께 2위로, 바깥쪽 11번 스마트 전사가 3위로, 안쪽에 1번 MJ 베스트가 4위로, 2번 플라잉 골드와 4번 교룡득수가 그 뒤를 따르는 가운데 8번 라온자이언트 문세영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바깥쪽 2위권 올라선 9번 로열로드와 김용근 기수가 계속해서 꾸준히 추격하고 있습니다. 두 마리 먼저 4코너 돌아 직선주로 8번 라온자이언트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만 안쪽을 파고드는 1번 MJ 베스트와 다비드 기수가 추격합니다. 8번 라온자이언트 안쪽으로 접어들고 1번 MJ 베스트 안쪽 빈 공간을 노립니다. 8번 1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9번 로열로드를 위협하는 안쪽에 5번 영광의 미소, 바깥쪽에서는 10번 스트라이드업의 걸음이 돋보이고 3번 옐로우 캐시 안쪽 빈 공간을 노리며 3위권 도약합니다. 8번 라온자이언트 문세영 기수 4연승을 향해 달립니다. 8번 3번 1번 종반 3번 옐로우 캐시 1번 MJ 베스트를 넘어서면서 8번 3번 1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8번 라온자이언트 이번 경주 문세영 기수와 함께 4연승에 성공하면서 끊이지 않는 연승 행진을